안녕하세요, 쥐돌이입니다. 자, 오늘 포트리스 한번 해보죠. 포트리스 카드 요청도 하고 지금 많이 키웠어요. 음, 많이 키웠는데 어떤 걸 키웠냐면 물대포 쏘는 거 힐이 가능한 포세이돈 레벨이 십이에요. 십이 레벨까지 키웠고요. 자, 아이템을 음, 이렇게 갑시다. 자, 게임 시작. 게임 시작.
물장난 함께 할까요?
물장난 함께 할까요? 자, 경기 시작합니다. 자, 해보자. 나는 힐을 많이 줄 거야. 힐 줄 거예요. 이 포세이돈은 시작하자마자 공격이 가능합니다. 시작하자마자 파이어. 그렇지. 시작하자마자 공격이 가능해요. 좋아. <clears throat> 어? 일로 오네. 뒤로 갈 거니? 힐 주려고. 어, 떨어질 것 같은데? 여기서 떨어지면은 위험하지? 오케이. 아이고. 오. 힐 한번 먹자. 힐을 먹고 너희들에게 힐을 주겠노라. 어, 내가 힐을 받아야겠는데? 죽고 싶지 않아. 그렇지. 몸빵 다 한다.
에이피 속도 두 배 증가.
어, 누가 죽었어? 떨어져 죽었네. 피했지롱. 피했지롱. <clears throat> 좋아. 어, 잘못 던졌다.
강력 물대포. 어, 안 쏴도 이겼다.
시원하게 이겼다.
시원하게 이겼습니다. 자, 가볍게 여기까지 일 연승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 열고 끝낼게요.